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.
야, 어떤 시청자가 방송을 보다가 택배원이 돼가지고 택배를 들고 갑자기 찾아오는 거 자체가 싫다니까? 싫어요. 싫다니까. 택... 음. 커밍 연애라고? 그게 왜 연애야? 무섭지. 나는 얼굴을 모르는 상대가 날 좋아한다고 해서 택배원이라고 해서 찾아오는 게 어떻게 연애물이야? 남자들이 다는 아니겠지만 흔한 착각이 갑작스러운 만남, 그것도 집 찾아오는 거, 이걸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로 막 사귀거나 내가 저 오빠랑 진짜 친해, 아는 사이야, 막 연락처도 교환을 하고 막 얼굴도 자주 봤어, 이랬으면 몰라도 아예 한 번도 얼굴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집 앞에 찾아오면 안 된다니까요. 요즘은 택배 오면 여자들끼리 사는 집은 문 안 열어줘요. 진짜 슬프게도 거기 밑에 놓고 가주세요 이러고 문 안 열지. 요즘은 택배, 택배 왔어요 그거 옛날에 영화에서도 되게 막 택배 왔어요 하고 쿡 찌르고 막 이런 거 많아가지고 무서워서 못 열어줘. 그냥 아, 저 죄송한데 그냥 놓고 가주세요 이렇게 하거나 경비실에 이렇게 두고 가주세요 또는 막 써놓지, 경비 아저씨한테 이렇게 맡겨줘서 이렇게.
수고했어요. 정말 고생했어요. 그땐 나의 자랑이죠.